안녕하세요. 덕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목요일입니다. 비가 좀 오고 나면은 날씨가 시원해지려나 하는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기대를 꺾어주네요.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 선풍기를 돌려준 이 차광막을 하고 선풍기를 돌려준 온도도 지금 34도를 가리키니 이 아이들이 어떻게 버텨낼지를 진짜 걱정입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지금 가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물을 준 아이들 얼굴에, 빗물을 준 아이들 얼굴에 이렇게 뽀사시한 분도 올리고 또 얼굴도 예쁘게 올려주는데 날씨가 이래 더우면 이 아이들이 버텨낼 수 있나? 진짜 에어컨을 틀어줄 수도 없는 문제인데 큰일입니다. 저희 집 문스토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요 자리에 있던 아메치스 하나는 도저히 안 돼서 제가 그늘로 데려갔어요. 이 가을에. 지금 9월도 지금 다 지나가고 내일 모레 10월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례적인 날씨로 다육이들이 정말 힘들어합니다. 요렇게 보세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나 가을이야 나올래 이러면서 아가자구들도 얼굴을 키워주고 엄마 자구들도 예쁜 물을 들여주는데 날씨가 이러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마커스도 이렇게 잎장 끝에 물이 들어왔죠. 롤리폴리도 안에 그 상처난 잎들을 조금 있으면 하엽을 만들 것 같은데 그 위에 막 이렇게 푸른 잎을 내어줍니다. 이렇게 되는데 왜 가을이 안 오는 거야 정말. 아우 진짜. 여기 하하 요렇게 예쁜 아이들 자라고사도 있고요. 요것도 제가 분갈이를 한 다음에 백장미 지금 물 반응을 잘 하고 있네요. 마블금도 얼굴을 점점 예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마케베니아 금도 어제 아래 제가 저면 관수를 했더니 얼굴을 그냥 그다하게 키워주고 있습니다. <laughs> 요것도 롤리폴리인데 요 롤리폴리도 여기 화상 자국이 있죠. 또 제가 화상을 입어서 화상이 아니고 이거는 뜨거운 열기에 익어버려서 익어버린 잎장 안에 이렇게 그 위를 그냥 보기 싫어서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요. 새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어떻게 했는데 오히려 그게 나중에 되면 괜찮은 군생이 되지 않을까요? 제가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뭐 그런 기대라도 있어야지 키우지 어쩌겠습니까? 자, 보세요. 요런 데도 싹 이렇게 또 아가 자구가 올라오고 있지요. 요런 게 나중에 되면 군생이 될 수도 있겠어요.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깐 서큘레이터를 끄고, 요렇게 여기 지금 화상 때문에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나간 곳에 요렇게 싹들이 이렇게 요 옆에 새 싹이 하나 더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네, 아르제도 이 여름에 그 차광 실수로 이 아이들 얼굴이 전부 다 이렇게 됐거든요. 요게 지금 요렇게 지저분한 게 그 흔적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옵니다. <laughs> 기특한 것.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살아나네요. 이제 혹시나 살 수 있을까 하고 어떻게 뽑아버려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참 그 버리는 게 안 돼서 두었더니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방울복랑이 지금은 이렇게 초코색 물을 끝에 들이면서 가을을 말해주는데 날씨는 가을을 알려주지를 않네요. 아, 참 어렵습니다. <laughs> 한두 아이가 할 때는 괜찮았는데 진짜 그 차광 잘못 해준 것 때문에 아이들이 이래 훅 가는 걸 보니까 멘붕이 오더라고요. 아, 힘들어 이렇게 했는데 그냥 차광을 걷었다가 폈다가 하지 말고 햇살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냥 그 차광을 쳐준 상태에서 그냥 둘 걸, 두고 갈 걸 이런 생각이 1박 2일이라 크게 생각을 안 했어요. 또 그날은 태풍이 온다 해서 바람도 많이 불어줬기 때문에 뭐 더워도 바람이 있으니까 이랬는데, 와, 그 햇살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진짜 아이들이 엄청난 그거 곤욕을 치렀답니다. 이렇게 창들은 분갈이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뿌리를 내어주기를, 뿌리 반응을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창들 하나하나 분갈이를 하고 제가 그린 화분에 분갈이를 하나하나씩 하는데 예쁘게 그렸다고 생각한 화분들이 아직 나오질 않았어요. 그 전에는 제가 그냥 연습용으로 이 화분들이 일반 화분과 달라서, 일반 그림 잉크와 달라서 제가 눈으로 보는 색깔이랑 구워져 나오는 색깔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시험 삼아 그냥 한번 해본다 이래서 구운 거라서 그림이 그다지 예쁘질 않아요. 공개를 못 하겠습니다. <laughs> 흑토이, 아, 흑토이가 진짜 예뻐졌어요. 어휴, 세상에. 공중뿌리 물 좀 줘야 되겠네. 볼까요? <laughs> 보세요. 너무 예쁘게. 예, 위에서 보면 아이들 잎장을 너무 예쁘게 물들여 줬네요. 물도 들어가 있고 잎장도 너무 예쁘게 잎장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 아이들은 무사합니다. 저 끝에 빈자리는 제가 분갈이를 한 거고요. 물에다 좀 담아 놓겠습니다. 요 아이가 저 안쪽에 정말 제일 더운 자리에 잘 버티더니 이번 거는 못 버티고 잎장을 떨어뜨렸어요. 그 와중에 그냥 제가 분갈이도 좀 했습니다. 너무 화분이 작은 데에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어 있어서 좀 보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높은 화분에다가 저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정말, 색 물든 거 보세요. 예쁘죠? 색깔이 오묘하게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가을이에요. 아이들은 그래도 밤낮의 온도가 조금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이들 얼굴이 여름보다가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바닐라 비스도 이제 뽀사시해지는 것 같죠? 예뻐요. 예쁘고, 이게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철화인가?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철화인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명찰이 맞는가 모르겠어요. 이게 비슷한 게 에스메랄다 철화도 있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철화도 있고 이래서 제가 이게 구분이 잘 안 갑니다. 아직까지. 이런 아이들이 참 순둥한 것 같아요. 여기에도 제가 이거 철화를 샀었는데 그때 철화가 무너지는 바람에 이렇게 한 곳에다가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리게 한 거거든요. 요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습니다. 이게 비슷비슷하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비슷비슷하니까 나도 헷갈리고, 아, 둥근 햇빛에 후리대였나? 이게 요거는 지금 물이 찬 건가? 물이 든 건가? <laughs> 뭔지 모르겠네요. 잘 자랐었는데 색깔이 약간 황금빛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물이 드는 건가요? 모르겠네요. 철화들도 보세요. 굉장히 건강한 모습 보이죠? 싱싱합니다. 이쪽 노지 쪽에는 그래도 비를 맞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제가 물을 한번 주고 나니까 물 반응도 열심히 잘 하고 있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